오늘은 함께 이사야서 20장 1절에서 6절을 나눕니다. 8월 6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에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바라고 달려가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오늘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라고 구체적으로 역사의 어떤 상황 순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르곤 왕이 다르단이라는 장관, 군대 장관을 통하여 아스돗을 점령하게 하던 때인데, 아스돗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블레셋을 이야기하는 도시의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스돗을 취하던 해에 하나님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라고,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라고 이사야를 표현하는데, 이사야에서 몇 번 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라고 자신이 소개되어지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맨 처음에도 이 부분이 나타났었고요. 한 5번 정도 나타나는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이르시되 갈지어다 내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베라고 하는 부분은 회개나 또 슬픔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의 예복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표현하는 표현으로 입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사야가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선지자로 드러내기 위해 입었던 예복이나 특별한 옷을 입고 있었는데, 이제 그 옷을 벗으라 이렇게 말하고요. 신을 벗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야말로 뭐 문자 그대로 발가벗고 다녔다라는 말보다는 속옷 차림으로 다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겉옷을 벗는 것 자체가 고대 사람들에게, 지금도 물론 지금은 겉옷을 벗는 게 뭐 몸의 근육과 뭐 배의 왕자를 자랑하기 위해서 이런 경우가 많지만, 여전히 벗는 몸이라고 하는 것이 수치스러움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고대에는 더 그랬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3절에 보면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녔다 이렇게 말하고 계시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2절과 3절에 3년 정도의 시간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이렇게 했던 예표가 벗은 몸과 벗은 발로 3년을 이사야가 다녔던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고 싶어 하셨던 메시지가 사실은 이제 애굽과 구스가 앞으로 어떤 일들이 있을지에 대한 예표, 이제 징조, 이런 사인이 되게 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앗수르에 의해서 바벨론, 이 구스와 애굽이 멸망하게 되어진, 정복되어지게 되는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구스와 또 이 애굽이 앗수르 왕에 의해서 정복되어질 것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지 그 이유는 그 다음 단락에 나타납니다. 저는 이 첫 번째 단락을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명하여 3년 동안 벗은 몸 벗은 발로 다녀 구스와 애굽의 미래에 있을 불행의 징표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정리했고요. 이제 그 이후 구스와 애굽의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가 있는데, 이제 이유가 두 번째 단락에서 나타나는데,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하게 될 거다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믿었던 나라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해변 주민으로 나타나 있는 이 사람들은 결국 팔레스타인에 있는 사람들일 텐데요. 뭐 넓게 보면은 북이스라엘과 유다를 포함한 팔레스타인에 있는 뭐 민족들일 수도 있고요. 또 구체적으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면 구스와 애굽을 의지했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누가 애굽과 구스라고 말하는 이디오피아의 어떤 용맹스러움과 그들의 원조 원군을 의지하여 자신들의 삶의 안전과 또 나라의 부흥에 이렇게 백그라운드로 삼으려고 했었던지를 기억해 보시면 사실은 모든 민족들일 수도 있고요. 또 이사야가 특별히 이야기하고 있던 이 상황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해변 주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앗수르 왕에게 벗어나기 위해서 도움을 요청하던 나라가 앗수르에 정복되어졌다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라고 말하는, 앗수르를 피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어떤 절망스러운 모습으로 이야기가 끝나는데, 어찌 우리가 능히 피하리요 라고 말을 들을 때에 여기에 사실은 하나의 전제가 더 달려있죠. 그래서 너희들은 누구에게로 돌아올 거냐라는 거죠. 앗수르 왕에서 벗어나기를 위해 달려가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앗수르의 멸망이 되었었다면 너희들은 여전히 이제 누구를 의지할 거냐라고 하는 메시지가 이 본문 뒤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두 번째 단락을 그날의 유대가 의지하던 제국들이 또 다른 제국에 정복되던 날에도 그들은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이해할 수 없는 시대의 상황에 충격적인 역할을 요구하실 때가 있다. 이사야뿐만 아니라 예레미야와 호세아, 에스겔에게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슬프고 또는 수치스러운 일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요청받았다. 그리고 그들은 그 요청을 묵묵하게 수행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삶의 양식에 대해 고민해 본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리기 위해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삶의 양식은 무엇일까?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것을 알게 된다면 그것을 이사야처럼 또 선지자들처럼 순수하게 단순하게 행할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분명하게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그 뜻을 알게 되었을 때에 분명하게 순종할 수 없는 그 믿음, 그 내 믿음의 연약함에서 기인하는 것이 아닐까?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는 이유, 또 음성이 들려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 믿음의 연약함, 또 그렇게 알게 됐을 때 그것을 행할 수 없음이라고 말하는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무능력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의지할 때 그것들이 나를 보호해 주지 못하는 때가 반드시 온다. 강력한 제국이 더 강력한 제국에 의해서 정복되어지고 어제의 권력이 오늘의 권력에 의해서 또 오늘의 권력은 내일의 권력에 의해 정복되고 또 부정될 것이다. 물론 일관성 있게 기회주의자처럼 또 타협의 자세로 오늘의 영화만을 추구할 수 있지만 그런 영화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날에 나는 수치와 부끄러움 중에 하나님으로 향하게 될까? 아니면 그 재앙의 끈 속에서, 재 속에서 또 다른 끈을 찾기 위해 아니면 만들기 위해 애를 쓰게 될까? 변화와 성숙이라는 것은 어느 일정한 방향으로 오랫동안 꾸준하게 진행되는 삶의 결과인데 신앙이 내 삶을 변화시키지 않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내 삶에 무엇이 부족하기 때문일까? 나에게 애굽과 구스 같은 존재는 무엇인가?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신앙의 시간이 흘러가지만 그 시간이 성숙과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정직한 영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수를 향해 더 목말라 하는 영을 만들어 주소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내 입에 있지 않게 하시고 내 창자와 몸, 내 전인, 또 내 삶의 전역에서 나타나고 고백되게 하소서. 이 시대를 거스리고 이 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소리가 되기 위해 내 믿음이 좀 더 성장하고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 나 스스로를 훈련하고 연단할 수 있게 하소서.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나의 영적 여정의 스승이 되시고 또 인도자가 되셔서 나로 하나님 앞에 잠잠히 나아가며 하나님을 의식하는 시간의 양이 많아지게 하시고 또 순간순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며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또 분명히 알 수 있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오늘 특별히 이 아침에 레바논 베이루트에서 일어난 폭발 사고와 그 피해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상황을 돕기 위한 국제적인 도움의 손길들이 있기를 또 많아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